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 일 사 학년도 다 끝나간다. 오늘 친구들과 함께 원숭이를 놀렸다. 원숭이는 우리 반에서 제일 못생긴 수진이의 별명이다. 처음에는 장난으로 시작했는데 계속 놀리니까 점점 재밌어졌다. 가방을 던지고 얼굴을 꼬집거나 심부름을 시키기도 했다. 학교를 마치고 나서는 우리 반 단체 채팅방에 원숭이 사진을 합성해서 올렸다. 친구들은 진짜 똑같이 생겼다면서 재미있어 했다. 아이들이 좋아하니 더욱 신이 났다. 댓글이 엄청 달렸다. 사 학년 중에 원숭이를 모르는 애는 없을 거다. 이천십사 년 삼월 오 일 오 학년이 되었다. 오늘 영희가 나를 단체 채팅방으로 초대했다. 내가 들어가자 반 아이들이 욕을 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다. 영희는 내 친구였으니까. 그런데 갈수록 욕은 심해졌다. 내가 그만하라고 말하면 할수록 심한 욕이 올라왔다. 너무 기분이 나빠서 나가기 버튼을 눌렀지만 계속 다시 초대되었다. 영희가 나한테 왜 이러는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알 수 없었다. 교실에서는 아무도 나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 내 말에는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나는 이 세상에 없는 인간처럼 느껴졌다. 일 년 전 내가 놀렸던 원숭이가 생각났다. 원숭이를 괴롭힌 특별한 이유는 없었다. 단순한 장난이라고 생각했다. 때린 건 아니니까 폭력은 아니라고 믿었다. 하지만 그건 장난이 아니라 폭력이었다. 나에게 장난이라도 상대방이 괴로워한다면 그건 장난이 아닌 폭력이다. 원숭이, 아니 수진이에게 가서 말하고 싶다. 많이 힘들었지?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때로 돌아간다면 수진이를 괴롭혔던 아이들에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만하라고. 너희가 당한다면 어떤 기분일지 생각해보라고. 누구라도 이런 학교 폭력을 보거나 경험했다면 용기 내어 말해야 한다. 학교에서 그리고 학교 밖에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말이다.
이천십오 년 삼월 오일 육 학년이 되었다. 오늘 아침 학교에 갔더니 친구들이 한쪽에 모여 깔깔대고 있었다. 그 뒤로 울고 있는 영희가 보였다. 오 학년 때 나를 괴롭혔던 영희다. 나는 아직도 영희가 밉다. 하지만 힘들게 용기를 냈다. 왜냐하면 지금 영희의 기분이 어떤지 알기 때문이다. 단 한 명이라도 손을 내밀어주기를 바라는 마음 말이다. 나는 영희를 괴롭히는 아이들에게 다가가서 분명하게 말했다. 괴롭히지 마! 교실이 조용해졌다. 그 아이들이 상대방의 기분을 한 번만 더 생각해본다면 이런 일은 생기지 않을 텐데. 다른 친구의 입장을 생각해보는 것. 학교 폭력을 없애는데 가장 중요한 일일지도 모른다. 학교폭력, 우리의 관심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신고상담. 국번 없이 일일칠.